아무 뭐야? 아, 감사합니다. 감사. 스탑. 잠깐만, 이거 저작권 걸리는 거 아니에요? 아, 이거는 10,000원 정말 감사드리지만 이 저작권 정말 이거 저작권 의식 투철해야 됩니다. 남의 영상 틀면 안 돼요.
저희 쪽은 그냥 방송할 때 음악 트는데요.
근데 그게 모르는 거야. 그분도 조심하셔야 돼.
암튼 그 사람은 저작권 없습니다.
아, 한번 틀어줄게 그러면. 10,000원도 받았는데 한번 틀어볼게. 근데 원래 이런 거 다 저작권인데. <laughs> 안 돼, 안 돼, 안 돼. 만약에 이분이 이 곡은 내가 쓰긴 했지만 세간에 무료로 배포하겠다 라고 하시면은 그건 틀 수 있는 건데 그걸 지금 여기서 알아보기가 힘들어.
공개곡이에요. 이 번호로 전화해서 알아보세요.
뭐 번호까지 아니면 그 가수분의 아들이다 그러면 말하세요. 그런 번은 틀 수 있어요.
다른 데는 잘 틀고 놀던데 왜 형만 그래?
내 방송에서 내가 저작권 지키겠다는데 뭐 이렇게 잔소리가 많아? <laughs> 내가 저작권 좀 지키겠다는데 어? 지분 달라고요? 지분 팝니다. 보상 이름 로복방송 지분 구매 1%. <laughs> 최대 주주가 대신 로복방송을 마음대로 주무를 수 있습니다. 비용. 그럼 님들 지금 솔직하게 님들 포인트 가진 거 말해보세요. 지금 내가 이거 합리적으로 비용을 결정하려 그래. 22만? 좀 많은데? 100만. 100만에 1%. 투자는 가능하게 해주셔야죠. 아, 그러니까 님들 이거를 뭐 도박 같은 걸로 불려서 지분을 얘들아 구매하기 얼마나 그렇게 녹록지 않아 세상이 얘들아. 형 근데 방송 자주 안 하잖아. 도박은 남의 돈. 알았어. 50만. 최대 주주 되려면 51% 먹어야 됩니다. 뭘 비싸. 안 해, 안 해. 안 해. <laughs> 엎어? 알았어. 그러면은 30만 원. 이 정도면은 굴릴만하다. 아, 도박도 25만이 맥시멈이야. 아, 그러면 25만으로 하자. 맥시멈으로.
이게 합리적인 것 같아. 저는 여러분 항상 합리적으로 하려고 하지 땡깡 부리고 이러진 않습니다. 그리고 또 포인트로 할 만한 재밌는 게 뭐가 있을까? 나도 아프리카처럼 식대 이런 거 할까? 식사 데이트. 식사. <laughs> 아니면은 이런 건 어때? 내가 걔 집 가서 장을 봐서 가서 한상 차려주는 거야. 이름하여 로복 한상. 좋아, 로복 한상. 로복이 직접 장을 봐서 시청자 밥을 차려줍니다. 이거는 존내 비싸야겠다. 이건 솔직히 100만 해도 인정이다. 아, 생각보다 금방 모아? 그러면 500만. <laughs> 100만 생각보다 금방 모은다며. 그러면 500만은 적당히 모으기 어렵다는 거 아니야. 금방 모으는 건 하루에 한 번씩 방송 키면서 도박까지 하는 기준이야? 그러면 최대 주주 돼서 하루에 한 번씩 내가 나의 방송 키게 만들어. 알았어. 300만. 왜냐면은 야, 이거 내가 직접 가서 운전해서 씨발 마트 가서 장 보고 걔네 집 찾아가가지고 밥 차려주는 건데. 이렇게 보니까 지분이 좀 싸다. 지분 30만. 지분 10% 땡길 것이냐, 이거 할 것이냐. 그리고 또 뭐 있을까? 로복 택시 어때? 로복 택시. 어디 가야 돼. <laughs> 뭐 그때 아, 택시비가 아까워. 그때 이제 이건 포인트 딱 쓰면서 택시 <laughs> 로복 택시. 어디 좀 가야겠는데 택시 타기 돈 아깝고 대중교통 이용하기 불편하고 할 때 손쉽게 이용할 수 있는 로복 택시. 이거는 근데 편도로 1시간 반 거리까지 최대. 아, 거리로 가야겠다. 40km로 하겠습니다. 40km. <laughs> 아니다, 50km로 하자. 자, 이거 비용. 자, 이게 지금 보니까 택시비로 치면 한 5만원 나와요. 제가 기름값이 또 들겠죠? 방금 밥 차려주는 게 300만이잖아. 250만. 이건 진짜 그냥 재는 거 없이 합리적으로 했다. 또 뭐 할까? 그냥 로복의 하루를 삽니다. 어때? 하루 동안 자기가 원하는 거 다 같이 놀면서 다 해줘야 돼. 뭐 만약에 뭐 내가 생일이야. 뭐 친구도 없고 막 같이 놀 사람도 없는데 하루 뜻깊게 보내고 싶어. 그때 자기 이거 쓴 다음에 자기가 스케줄 쫙 짜가지고 이거 하루 함께 하시죠. 한번 <laughs> 로복의 하루를 삽니다. 하루 동안 같이 원하는 거 다 해주면서 놀아줌. 이건 1000만. 이 정도면은 딱 좋은 것 같아요. 야, 근데 이렇게 보니까 지분 구매가 필요가 없겠는데? 거의 내한테 내 지분 구매해서 시키는 거 이거 이런 거밖에 없지 않아? 지분 폐지. 이 정도면 되겠다. 이거는 진짜 밥만 딱 차려주고 끝이다. 밥만 딱 차려주고 먹는 거 보면서 리액션 딱 보고 끝. 일단 이렇게 갑니다. 그러면 이거 오늘 시작한 김에 오늘 한번 도박 컨텐츠 한번 해볼까? 롤체 해볼게요. 제가 근데 롤체 이거 시즌 바꾸고 거의 모르거든요? 모르는 상태로 그냥 해볼게. 순방하기. 4등 안에 들기. 시작! 이거는 이 브랜드죠, 이거. 뭔가 세 보이니까 얘 먹겠습니다. 아니다. 아, 씨발. 그 브랜드. 아, 요술사 가! 이런 건 고민하면 안 돼. 꼴찌는 안 해. 야, 내가 꼴찌 하잖아? 안 해. 뭐야. 미션이네? 4등 안에 들기. 아이, 미션까지 추가가 돼버렸네. 아, 이런 거 내가 또 들어야 되잖아. <laughs> 내가 말했잖아. 꼴찌는 안 한다고. 가능이 79%, 불가능이 21%, 불가능이 4.7배로 10역배예요, 지금. 네, 멋있는 모습 보여줄게, 대신. 정지복의 멋진 하루. 아이, 씨발, 못 먹었어. <laughs> 어! 깔끔하죠? 아! 잠깐만. 약간 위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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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안전하게, 안전하게 플레이하겠습니다. 네, 멋있는 모습 보여줄게, 대신. 아, 잠깐만. 나 음료수 좀 먹고 갈게. 아, 괜찮아. 이렇게 해도 45분은 10가능이다. <clears throat> 오빠 믿지?
장난하지 마세요, 진짜.
<laughs> 아니, 10가능이라니까? 못 믿어? 주대. 잠깐만. <laughs> 아, 제대로 할게요. 제대로 할게요. 예, 제대로 할게요.
장난하지 마세요, 진짜.
아니, 진지하게 하는 거야.
<clears throat> 아, 약간 팔 아프다. 믿어. 나 정지복이야 얘들아. 장난 좀 치는 거야. 설마 내가 45분을 못하겠니?
많은 시간이 흘렀다는 짤.
6분 남았죠? 마지막 보스 하나 남았습니다. 이 위에서 떨어지는 거였나? 탱탱볼. 오케이, 넘어갔고. <clears throat> 아, 뭐야, 아, 나 이거 다 기억났다 이제. 얘들아 미안한데 클리어 한 듯. 아, 씨발. 야, 미안해. 쫄깃하지 않아서 미안한데 나 깬 거 같다. 깼죠? <laughs> 아니, 근데 나 진짜 아칼리를 안 해봤거든? 진짜 이거 생각 잘해야 돼. 이게 나을 수 있어. 아, 이거 나를 이긴다의 번외가 너무 많아가지고 더 부담스러워 지금. 하필이면 아칼리냐. 아칼리 사지 말걸. 나갔다가 탈진 Q 도망가고 다시 붙어서 탁! 점화. 미안하다. <laughs> 점화로 튀어. 좋아. 이런 다음에 아, 아깝다. 착! 착! 아, 저거 막혔네? 아니, 집을 간다고? <laughs>
난 하루 종일도 싸울 수 있어.
씨발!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오케이. <laughs>
18만 2806밖에 못 먹음.
미진 18만 포인트를 먹었다고? 자, 다음. <laughs> 아싸, 베이가. 베이가는 그래도 좀 해봤기 때문에 자신이 없진 않습니다. 이제 선 이래 뜯기니까 좀 사리면서 이런 싸가지 없는.
잘 가고. 아, 뭐야 이거. 잘 가고. <laughs> 하하하하하하하하하하하. 로복승!
이 방은 역배만 이김.
이겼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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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겼스.
아, 마스터이네 아펠리오스. 도란검이다. 아, 롱 소드 3포 할까 그냥? 그게 더 나을 수도 있겠는데? 도란검이 주는 체력 80에 그 유용함이 또. 그래, 도란검으로 가자. <laughs> 롱 소드 3포. 오, 좀 아픈데? 별로 안 아픈 것 같기도 하고 이길 것 같은데? 정말 이게 저마지. 아, 이거 열받네? <laughs> 야, 이거 존내 열받는데 이거? 넌 뒤졌다. <laughs> 안 되겠다 이거. 좋아. 피해. 오! <laughs> 오, 좀 무서웠고. 신발이 필요할 것 같아. 신발 단검. 아, 7렙이네. 오, 존나 세. 잠깐만, 도망가, 도망가. 아, 씨. <laughs> 야, 이거 이렇게 세냐, 아펠리오스가? 아,
신발 말고 도란 스택이 더 좋았을 듯 굿.
왜 이리 못해, 형?
캐릭터 빨이지. 여러분 오늘 얼마나 따고 잃었는지 한번 여러분 한번 통계 한번 내보시겠어요?
13만 꼬랐어요.
천 땄어요.
28,000 이름.
저 처음에 22,400인가 있었는데 지금 32만 4천 있음.
저기로 다 들어감.
<laughs> 님들 다 잃은 게 저기로 다 갔네. 자, 여러분 오랜만에 방송에서 재밌었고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안녕.